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김보령입니다.
김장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실제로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어느 주일 저녁 두 청년이 도박장을 찾았습니다. 공교롭게도 도박장 옆에는 작은 교회가 있었고요. 그중 한 청년이 교회 입구에 적힌 설교 제목을 보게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 문구를 본 청년은 갑자기 마음의 죄책감을 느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오늘 도박장 가지 말고 교회 가자. 하지만 친구는 거절하며 도박장으로 들어갑니다. 결국 한 명은 도박장에, 다른 한 명은 교회에 들어갔죠. 예배를 드린 청년은 바로 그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0년 후 그는 미국의 대통령이 됩니다. 바로 클리브랜드 대통령인데요. 반면 도박장을 택했던 친구는 감옥에서 클리브랜드 대통령 취임 소식을 접하며 가슴을 치고 후회했다는 얘기입니다. 목사님, 한순간의 선택이 두 사람의 운명을 바꿔놨네요.
이 사람들이 유명한 대학에 같이 동창으로 댕기다가 이게 아마 주일날 오후일 거예요. 도박장만 아니라 그 술집도 있고 젊은 애들이 많이 와서 노는 장소인데 거기 이제 놀러 가기로 했는데 가다가 교회 광고판을 본 거지, 한 사람이.
네.
거기서 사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제 이런 설교 제목이 있으니까 같이 가던 친구 하나가 야, 나는 그냥 오늘 교회로 가보겠다. 그 친구가 야, 너 미쳤어? 우리 놀러 가는데. 그 사람은 놀러 가고 이 사람은 교회로 가고. 30년 후에 한 사람은 감옥소에서 대문짝만한 헤드라인에 자기 친구, 그때 교회 간 친구는 대통령이 됐어. 그로버 클리블랜드 대통령이 됐는데 자기는 그 취임식 기사를 신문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갈림길이 하나는 죄악으로 가고 하나는 교회로 가고. 그래서 청년 때 어떻게 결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 자기 친구도 같이 교회를 갔으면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한 사람은 장관이 됐을런지도 모르지. 그래, 인생 언제 하나님을 믿고 언제 하나님하고 동행하느냐가 중요하지요.
네.
오늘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한테 좀 멀리 떠났으면은 결단을 하고 다시 교회 오고 믿는 사람들하고 교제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지요.
아멘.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주식회사 케이씨산업 대표이신 이홍재 장로님과 함께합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극동방송 가족들에게 소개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케이씨산업이라는 회사를 경영하고 있고요. 또 행당동에 있는 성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홍재 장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장로님, KEC 산업 뭐 하는 회사예요?
네. 목사님, 이제 건설 현장에 보면 일반적으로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들 때 현장에서 이제 형틀이라고 하죠. 형틀 세우고 철근을 넣고 레미콘을 쳐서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드는데, 그게 일반적으로 여지껏 저희가 해왔던 건설 방법이고, 최근에 이제 그 인력이 좀, 기능 인력이 많이 좀 부족해지고, 그다음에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그런 구조물을 공장에서 미리 만듭니다. 만들어서 현장으로 운반해서 신속히 조립 설치해가지고 구조물 완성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영덕 산불 이후에 거기 매정교회라고 하나 있는데 사택도 교회도 다 전소가 돼가지고 막막했는데 장로님 회사에서 거기에 예배처하고 뭐 해주셨는데 그거 하시면서 애로사항은 없었어요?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laughs> 네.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 modular 건축이라는 거를 이제 개발을 해서 3년 전에 울진에서 먼저 불이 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도 몇몇 교회가 불에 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성내교회라고 있었는데 통나무로 만든 교회니까 완전히 전소가 돼버렸죠. 그래서 저기에 그때 우리가 마침 개발을 했기 때문에 콘크리트 modular로 그 건축을 새로 해주면 빨리 예배를 드릴 수 있겠다. 그래서 그때는 또 다른 기독교 방송하고 또 연결이 돼서 그때 한번 이제 그 건축을 해드린 적이 있고요. 이번에도 역시 경상북도에 그 대형 산불이 났는데 막 여러 교회들이 탄 걸 이번에 아주 대형으로 났기 때문에, 근데 마침 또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여기 극동방송에 운영위원 계시는 분이 계셔서 예, 시작했습니다.
근데 장로님, 저는 그림으로서만 봤는데 그냥 임시처로 해드리기로 했는데 너무 고급으로 잘 해놓으셨는데 하시다가 믿지는 않았어요?
네네. <laughs> 예. 사실 제 마음은 그냥 밑지는 계산의 문제가 아니고 제가 그냥 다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또 그런 상황들이 좀 아닌 거는 같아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했고요. 단지 이제 이 콘크리트 modular라는 거는 콘크리트를 공장에서 빨리 만들어서 현장에 갖다 놓기 때문에 신속히 그 예배당을 지어드릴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 3주 정도 걸렸는데 뭐 마침 그게 저희가 예비된 게 이제 있진 않았지만 신속히 했죠.
근데 저희는 장기적으로 뭐 교단 교회니까 큰 교단에서 나와서 완전히 이제 고정 건물을 지어주고 이건 어디까지나 1, 2년 임시처로 저는 생각을 하고 거기 또 사시는 집도 전소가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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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그래 그것도 해주셨는데 수도, 전기가 다 들어와야 되고 아주 잘해주셨는데 거기 말고도 또 한두 군데 할 곳이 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안동시에 교회 하나가 지금 예정이 돼 있고요. 그런데 아직 부지가 지금 준비가 안 돼서 이제 제작은 돼 있습니다.
예. 안 돼서.
그 어려운 교회들을 돕기 위해 함께 또 기도하고 또 도움의 손길을 모으자라는 권면의 특별 인터뷰를 또 김장환 목사님께서 해주셨고 또 많은 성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 열매로 또 매정교회와 여러 불탄 교회 그리고 또 장로님의 또 헌신과 동참으로 3주 만에 그 교회들이 또 복구가 되고 또 좋은 건물을 마련해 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또 방송으로 듣고 동참하셨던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도 또 그 열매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서 장로님께서 또 극동방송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또 이런 사연들을 알게 되고 연결됐다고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네.
어떻게 해서 처음에 극동방송을 알게 되셨는지도 궁금해요.
저는 사실상 제가 한 20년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어요. 이제 어렸을 적에는 어머님 손에 이제 교회를 다니다 안 다니다 했었고, 또 사회생활 시작했을 때는 아무래도 뭐 제가 건설 쪽에 있다 보니까 현장을 다니고 해서 교회를 다니는 게 게을리 되고 점점점 안 다니게 됐고, 이제 그러다가 제가 45, 2005년도니까 그 말에 이제 교회, 어머님이 다니는 교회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었는데 제가 그날 갑자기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탁 오는 거예요. 그때 송구영신 예배를 가서 예배 드리면서 참 많이 울었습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주님을 알게 됐고, 그때 이후로 제가 차로 운전할 때는 항상 극동방송을 청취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애청자입니다. 20년 정도 됐고요.
이제 요번에는 저도 몰랐는데 이제 제 아는 지인 중에 여기 그 운영위원회 계시는 분이 이번에 산불로 교회들을 후원을 하는데 저희들 집을 지어줘야 될 때가 많이 있다. 그래서 연결을 해주셨어요. 연결을 해주셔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했죠. 지금 그렇게 됐습니다.
장로님께서 건설회사를 하시는데 이제 교회를 많이 짓는 건설회사가 있고 아파트를 많이 짓는 건설회사가 있고 주택을 많이 짓는 회사가 있는데 이제 우리 장로님께서 만약 이 방송을 하다가 어느 목사님이 아, 우리 교회 지어야 될 텐데 그 장로님 좀 소개받았으면 좋겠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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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로 연락을 해야 돼요?
저희 회사 전화번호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K산업이라는 저희 회사가 그러니까 현 공장에서 미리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드는 그 공사를 PC라고 하거든요. Precast concrete라고 사전 제작 콘크리트죠.
예.
그 회사로는 그래 꽤 이름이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여러 자료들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저희 회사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직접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인터넷에 들어가면 나오겠네요.
네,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건설하시면서 제일 보람되게 느낀 게 뭐, 어느 때였었어요?
저희가 하는 이제 저희 회사가 하는 사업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현장에서 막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서 빨리 신속히 옮겨서 이제 공정도 땡기는 건데, 이게 사실 환경적으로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건설 현장에 먼지도 나고 막 그 소음도 많고 환경적이지 못한 게 건설인데, 그게 이제 저희는 그 사업을 한 30년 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친환경적인 공사를 해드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많은 기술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기술 개발을 꾸준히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저 가족 얘기로 좀 들어갈 텐데 장로님께서 이 건설 회사를 시작하신 게 결혼 전이에요?
네네네.
결혼 후에요?
아, 결혼 전후 그때는 제가 사실 이제 샐러리맨이었어요. 원래부터 사업을 시작한 게 아니고, 그래서 사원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쭉 일을 하다가 이제 회사가 한번 위기가 왔었습니다. 한 2012년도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한 두세 개 회사가 모여 있는 관계사들이 있는데, 모기업이 이제 좀 경영이 좀 안 좋아져서 저희 회사 같이 법정 관리를 갔어요. 법정 관리를 갔을 때 부채를 조금 줄여주고 그거를 상환하는 거를 계획을 이제 서로 법원하고 얘기를 해서 다시 회생을 하는 제도거든요. 근데 그 제도가 상당히 좋은 제도인데 저희 회사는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시 회생을 할 때 제가 하려면 이제 또 경영 자금이 다시 필요하잖아요. 그때 주식을 유상증자를 통해서 하나하나 취득을 해서 지금은 이제 최대 주주가 됐고요. 처음에는 저 사업을 시작 안 했습니다. 봉급쟁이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사업을 시작한 거는 2012년도라고부터 보시면 되고요. 이 업종을 종사한 거는 이제 30년 됐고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요새 이제 뭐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일꾼 얻기가 어렵다.
네, 어렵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뭐 잔일들을 다 해주고 뭐 날르는 일들을 해주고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인건비도 처음 시작하실 때하고 지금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죠?
네네. 예, 예. 네. 뭐 제가 86년부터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하고 비교하면 지금 한 30배 정도 올랐다고 보죠.
예.
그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그만큼 선진화됐고 이제 부강하게 됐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국내 인건비는 많이 올랐는데 아쉬운 게 하나는 일을 할 인력이 점점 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럼 앞으로 한국 사회 이 재무 구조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도 매스컴을 통해서 듣는 거로는 우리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민간 쪽에도 돈이 많이 있는데 그게 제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셨지만 돈이 아파트를 사서 아파트가 오르는 거로 돈을 벌겠다라는 것이 물론 개발하는 과정에서는 있을 수 있는 거겠지만 지금까지 선진해단 우리나라가 거기에 계속 간다. 그러면 돈이 생산적인 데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돈의 흐름이 지금은 좀 바뀌어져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데 이렇게 건설회사를 하면서 뭐 한때 돈 잘 벌 때도 있었고 이제 어려울 때도 있는데, 장로님이 돈 잘 벌 때가 있었을 거고 좀 어려울 때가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건설회사도 뭐 그거 사이클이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렇게 어려움 당할 때 넉넉히 돈을 사모님한테 못 드리면 좀 가정 불화가 좀 있어요, 없어요?
뭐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안 벌고는 그렇게 큰 기복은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샐러리맨이었으니까 큰 적은 없었고요.
예.
단지 이제 그 집에서 살림을 할 때 제가 집의 가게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타치를 안 했어요. 타치를 안 하고 그냥 주면 알아서 살림을 하고, 예, 그래왔기 때문에.
네. 그러셨군요. 네.
근데 이제 사업을 시작했을 이부터는 경우가 좀 다르죠. 다르고 아직까지 저는 하나님한테 감사한 게 회사라는 거는 부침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데 그때마다 다 통로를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기도하게 만드셨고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자녀는 몇이에요?
둘인데요. 아들만 둘. 네.
다 출가하고.
아, 큰아이는 했고요. 둘째는 이제 내년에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러면은 이제 가정에서 참 내가 이제 상담도 이제 교인들하고 많이 해보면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내외분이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뭐 너는 이런 대학에 가라, 너는 이런 대학에 가라.
네네. 네. 네.
가정에서 뭐 그런 저기는 없으셨고,
뭐 교육을 가지고 제가 뭐 집사람하고 뭐 이렇게 의견이 다른 건 없었고요. 집사람은 좀 아이들을 편에 서서 교육을 해온 입장이에요. 예. 저는 약간 엄한 편이었고.
이제 회사가 한참 바쁘면은 늦게 퇴근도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laughs> 주로 현장 생활 많이 해서 1년에 한 6개월 정도는 지방에 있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건설이라는 게 현장에서 일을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서 만남이 많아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아무래도 그 책임자 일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교재가 있기 때문에 늦을 때가 많죠. 항상 늦었죠.
그럼 지금 섬기는 교회는 어디예요?
성광교회라고.
성곽교회.
예, 예.
그러면 그 교회에서 맡은 직분은 무엇이에요?
지금 장로 임직받은 지 이제 10년 됐습니다.
예.
네. 이제 저희 교회가 57년 정도 됐습니다. 올해가 이제 57년째인데 상당히 오래된 교회지요. 그리고 그 행당동 지역이 30년 전에 재개발된 그 아파트 단지거든요, 지금은.
네.
그래서 그때 30년 전 대략 그 시점에 이제 교회가 새로 건축이 됐고, 그 지역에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많은 성도들이 오고 계세요. 그리고
근데 장로님께서 어려서
네.
네,
어머님의 영향을 많이 받으셨죠? 신앙에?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한참 나이가 들어가지고 장로도 되고 집사도 하셨고, 진짜 믿음은 언제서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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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저희 어머님도 목사님처럼 처음부터 이 교회 다니시지 않으셨어요. 그 절은 안 다녔는데 그 불교 쪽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 영향을 좀 받았다가 어머니가 이제 개종을 하신 건데, 근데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무렵 때부터입니다. 그때부터 교회를 이제 어머니 손에 끌려서 다니다가 다니다 안 다니다 한 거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사회생활 시작을 하고 정확히 2005년도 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좀 염려가 되고 두려웠어요. 교회를 안 다니는 거에 대해서.
정말, 예. 예.
그래서 아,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이제 뭐 생활하다 보니까 못 가고 하다가 그날 갑자기 딱 아, 이거 오늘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를 이제 어머니하고 집사람하고 같이 갔고 그날 뭐 왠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성령님이 저한테 오셨죠.
예.
그래서 얼마나 많은 죄를 졌는지 엄청 많이 울었어요. 예. 그 뒤로 제가 한 3년 가까이는 찬양 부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예.
예. 앞서서 사모님께서 원래는 이제 가톨릭이셨다가 우리 장로님과 결혼한 이후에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됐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날 밤 그 송구영신 예배 그 예배 때 사모님도 함께 본격적으로 예배를 다니시게 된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같이 갔죠. 아니요. 집사람은 그 전부터 어머니가 다녔고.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네. 그 이후에 우리 장로님께서 예배 가운데 회심하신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때가 지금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은혜스러운 날이었어요. 2005년도에 12월 말에 송구영신 예배가.
네.
그때 제 인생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앞으로 건설 사업의 전망이 좀 어때요?
건설이라는 거는 이제 개발도상국 일때는 아무래도 좀 많이 일이 많죠. 근데 선진국이 되면 이제 세팅이 된 나라가 됐잖아요. 대신 이제 뭐가 있냐면 계속 재개발, 재건축을 해야 돼요. 오래된 것들을 헐고 새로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리사이클링 되는 시대가 온 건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거죠. 왔고 또 저희가 회사가 하는 이제 그 PC 또 PC modular 이런 것들이 이제 신기술로 채택이 돼서 사람 손에 의하지 않고 정보, 뭐 장비, 자동화 이런 거로 건설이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쪽으로 우리나라 이제 발전해 갈 겁니다. 예, 그 분야로 건설은 이제 나아갈 거고요.
네.
이제 제가 뭐 전국에 많이 이제 집회로 댕겨 보는데 하간에 뭐 시골까지 아파트가 고층 아파트가 있는데 빈집도 더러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아, 그럼요. 네네네. 네네.
그런데 또 집이 모자란다고 또 뭐 100만 원을 짓는다 뭐 그러는데 앞으로 인구는 줄어들 것 같은데 건설은 자꾸 이렇게 된다.
네. 네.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근데 통계를 매스컴 통해서 보면 저희가 집이 부족하진 않은 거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자가 소유가 좀 부족한 거죠. 50%가 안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어진 집들을 인구수로, 가구수로 나눠보면 모자라지 않습니다. 100%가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도권이 문제잖아요. 수도권의 인구가 다 집중이 돼 있으니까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이 몰려 있는데 인구 밀집도가 높으니까 주택 문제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저 지방은 집이 남아요. 현재.
또 지방은 거꾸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네.
그러면 이제 아드님이 이제 회사에 같이 있는데 아버지로서 앞으로 건설 회사의 전망을 보니까 얘가 힘들 것 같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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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너 다른 거로 바꿔라.
네.
그런 생각은 없으시고.
저는 거꾸로 앞으로 건설업에 종사하는 게 아마 젊은이들한테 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네.
기회가 될 거다.
예, 그만큼 이쪽에 종사하는 인원이 줄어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게 굳은 일이다. 이제 3D라고 생각 잘못하고 있는 건데 지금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을 할 수 있는 인력이 부족한 거잖아요. 근데 할 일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건설을.
아니, 지금 저 40년 전에 지은 아파트는 어차피 헐고 다시 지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한 붐이 일어난다.
아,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나도 보니까 여기서 살던 사람이 새로 짓는 데 있으면 그래 이사를 가고 이건 또 다시 짓고 뭐 이게 이제 순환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냥 전망이 있으니까 너 열심히 해봐라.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저는 거꾸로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어요.
네.
건설에 앞으로 종사하면 거꾸로 기회가 더 많이 있을 거다.
네. 네, 장로님 마지막으로 또 운영하고 계시는 또 업체 여러 가지 앞으로의 비전이 있을 텐데 끝으로 어떤 비전 갖고 계신지 나눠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저희 회사가 이제 건설 현장에서 최종 그 목적물인 구조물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제 공장에서 저희가 사전 제작해가지고 현장에 옮기는 그런 precast 콘크리트 사업을 하는 회사거든요. 이게 앞으로도 발전을 해야만 되고 시대적인 요구에 맞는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이런 PC와 PC modular 사업을 좀 중심적으로 선도해가는 그런 회사 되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이 사업을 통해서 사실은 제가 바람이 있었던 것은 그 예전에 이제 그 은퇴하시는 선교사님들이 2만 명 내지 3만 명 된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은퇴하시고 우리나라에 돌아오시면 기거할 숙소가 없고 쉼터가 없는 거예요.
네.
그 얘기를 제가 한 6, 7년 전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같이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modular 건축을 하니까 콘크리트로 빨리 쉽게 튼튼하게 짓는 사업을 좀 같이 해서 그분들이 좀 쉴만한 쉼터를 제공하고 그분들도 연세가 계셨지만 더 선교하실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사업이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이 이제 서원이기도 합니다. 예.
인생을 살다 보면 사업을 하다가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뭐 특별히
네, 네. 네, 네.
불러야 할 찬송, 위로해 줄 만한 말씀.
네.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세월이 흘러갈수록 느껴지는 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 말씀이 삶의 모토이고 진정한 방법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게 하셨고 또 기쁠 때는 찬양이 나오잖아요. 찬양하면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는데 그 마음을 저에게 항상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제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한테 좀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게 제 간절한 서원입니다. 그래서 매일 기도할 때 그렇게 좀 쓰셔달라고 기도하죠.
저 성도들이 준 헌금 가지고 어려운 사람 조금 도와주는 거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래도 장로님이 그런데 좋은 예배처를 지어주시고 또 집까지 지어주시고, 우리가 나라는 다 살릴 수 없지만은 한 교회, 한 가정, 그래서 프로그램에 장로님 모시게 된 거에 영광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이, 별 말씀을요.
앞으로 우리 청취자들이 아, 나도 집을 짓던 교회를 짓던 사무실을 짓던 그 장로님 좀 만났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방송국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라고 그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주 이러한 그 일이 생겨서 좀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또 귀한 만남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리라 또 믿습니다.
네. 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주식회사 케이씨산업 대표로 계시는 이홍재 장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